안녕하세요, 모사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샤오미에서 출시된 모기 퇴치기입니다. 사실 엄밀히 따지면 샤오미에서 출시된 모기 퇴치기는 아니고 샤오미에서 펀딩을 했던, 보니까 로고상은 미지아에서 출시된 모기 퇴치기입니다. 사실 기존에 집에서 쓰시던 홈키파 같은 모델과 거의 비슷한 모델이에요. 최근에는 LED 등을 통해서 유도를 통해서 모기를 잡는 방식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죠. 왜냐면 그런 패드를 증발시켜서 모기를 잡는 게 이제 공기 중에 좀 어떤 살충제 효과를 뿌리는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에서 많이 쓰시지 않지만 이번에 샤오미에서 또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요새 샤오미가 이거를 포장을 잘해서 굉장히 저렴한 한 10,000원도 하지 않습니다. 한 20,000원대 18,000원 정도 하는 모기 퇴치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우리나라의 제품들과 다르게 포장을 깔끔하게 해놨어요. 네, 이렇게 샤오미 모기 퇴치기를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본체에는 이렇게 패드 한 장과 본체가 들어 있고요. 이 패드 한 장으로 하루에 8시간씩 3개월 정도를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 왼쪽 측면에 열 수 있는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쪽과 아래쪽을 돌려서 열 수 있으시고, 아래쪽엔 배터리가, 위쪽에는 패드를 꽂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돌려서 여시게 되면 패드를 놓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패드가 작동을 하고 아래쪽 팬이 돌아서 대기 중으로 이 패드에 있는 효과를 날려주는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가서 또 돌려서 여시게 되면 이렇게 AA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AA 배터리를 넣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버튼이 있어요. 요 앞쪽에. 그래서 이제 누르면은 불이, 여기 이제 누르면은 불이 살짝 들어오는데, 이제 이게 지금 이쪽에 인식이 돼야 작동을 하기 때문에 패드가 없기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패드 하나를 자, 이렇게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실제로는 요 안쪽, 요 패드 안쪽에 이렇게 샤오미 AA 배터리도 두 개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배터리가 집에 없으신 분들도 세트만 구입하시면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패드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게 동봉의 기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개월에 한 번씩 패드를 구입하시면서 배터리도 그냥 교환을 해주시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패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래서 이쪽에도 수은 전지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뭔가 공기청정기 같이 생기긴 했지만 아마 요 필터들 사이에 뭔가 살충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된 부분에 이렇게, 자, 요 수은전지 부분이 이쪽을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서 설치를 해 줍니다. 자, 이렇게 꽂히면 완벽하게 딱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잠궈 줍니다. 자, 이제 패드까지 모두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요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 노란불과 다르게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이제 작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작동 원리는 굉장히 간단해요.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팬이 지금 돌고 있거든요. 자, 요 보시면 요 앞에 버튼을 끄게 되면 팬이 이렇게 멈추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팬이 돌아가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공기 중으로 그 패드에 있는 것을 올려서 작동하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샤오미의 동작 방법을 설명드리면 이렇게 누르시면 초록불이 들어오면서 동작이 계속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한번 꾹 누르시게 되면은 이 초록불이 깜빡깜빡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10시간만 동작을 하게 되는 10시간 타이머 모드가 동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주무시기 전에 뭐 한두 시간 전에 작동을 하시면 주무시고 아침에는 꺼지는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홈키파나 기존의 다른 제품들처럼 계속 코드가 꽂혀 있어서 열이 받는 그런 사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LED가 빨간색이 깜빡이게 되면 배터리가 부족한 거고요. 주황색이 깜빡이게 되면 모기향이 부족한 경우를 알려주니까 좀 LED로 알림도 쉽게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번거롭게 패드를 교체할 일이 없으니까 조금 사용하기 편한 것 같네요. 사실 이쪽에서 바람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리고 패드가 무향이기 때문에 켜 놓으셔도 그렇게 큰 향이나 무언가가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신기한 아이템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샤오미 모기 퇴치기 모든 조립과 동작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실제로는 샤오미 이 모기 퇴치기에 No!
No battery.
헐, 진짜네. 올. 빛이 한쪽밖에 없어. 자.